안녕하십니까, 가스톡티비 톡톡입니다. 오늘은 히가시라는 한남동에 위치한 디케이밸류뷰 내에 있습니다. 일식집입니다. 고급 일식집인데 오픈했는데 저한테 예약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. 십일월 한 달에 예약 완료가 됐답니다. 대단합니다. 이곳은 신축 건물로서 계량기를 추가로 달고 쭉 따라가서 입상해서 밸브 달고 외벽을 쭉 따라서 천공해서 실내로 들어갔습니다. 정문 입구도 요새는 참 특이하게 이렇게 깨끗하고 고즈넉하게 되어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가 들어가는 것처럼 깨끗하고 안정되어 있는 분위기입니다. 이제 주방에서 셰프님하고 마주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여기는 그릴러, 그릴러가 하나 설치되어 있고, 아까 천공에서 들어온 이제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외벽을 따라서 실내 인테리어와 맞추기 위해서 배관 컬러도 맞췄습니다. 베이지색 하다가 검정색으로 제어부 있죠, 검지부 있죠. 여기선 이 회로를 설치했습니다. 쭉 내려와서 왼쪽으로 그릴러가 들어왔고, 칸 조금 더 들어가서 예, 전자식 높은 렌즈가 되겠죠. 높은 렌즈 설치됐습니다. 그다음에 뭐 전기구이도 있고, 저 음악 소리가 들리시는지 몰라도 상-, 상당히 좀 클래식한 음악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일식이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, 왁자지껄하지 않고 조용하게 음식을 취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스톡 가족 여러분도 한남동에 오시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가스톡티비.